방까방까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이까까입니다. 키템 3화 주제는 바로 에코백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드파운드입니다. 제가 에코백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보통 이 사이즈의 크기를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사이즈여서 기본 에코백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게 되게 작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많은 제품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세컨 백으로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봄 시즌을 맞아서 이 에코백을 초록색으로도 제작을 했더라고요. 블랙은 조금 무난한 스타일이고 초록색은 조금 화사한 스타일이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커피백이에요. 이 에코백은 손에 들어도 되고 팔목에 해도 되고 약간 어깨에 걸쳐도 되는 디자인이에요. 이게 마음에 드는 이유가 원단이 굉장히 독특해요. 이게 약간 스웨이드 같은 느낌이 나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에코백 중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컬러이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은 정말 정말 유명한 리본백인데요. 이게 한때 인스타그램을 정말 강타했었던 핫 아이템이었죠. 이렇게 예쁜 핑크 컬러 에코백을 찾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드파운드는 진짜 색깔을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크기도 되게 커서 수납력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안주머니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자주 쓰는 물건들은 여기에 쏙쏙 넣어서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주머니가 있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리본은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묶어서 연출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입었는데 이렇게 해도 되게 화사해 보이지 않아요? 옷의 컬러감을 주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에코백 같은 걸로 코디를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이 납니다. 드파운드 에코백의 특징은 레터링이 들어간 디자인이 특징이고요. 에코백 브랜드에서 흔히 찾아볼 수 없는 사이즈와 컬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메종키츠네입니다. 키츠네도 이렇게 에코백이 두 개가 있는데요. 키츠네 에코백 특징은 그래픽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brand name인 메종키츠네의 메종을 이렇게 예쁜 디자인으로 그래픽화 시켰다든지 메종키츠네의 로고인 이렇게 여우 캐릭터를 이렇게 같이 박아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메종키츠네 에코백은 진짜 신기한 게 어떤 룩에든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코트라든지 뭐 트렌치코트라든지 캐주얼하게 티셔츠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수납도 굉장히 잘 되는 큰 크기라서 여행 갈 때도 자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에코백을 사실 때는 이렇게 두꺼운 끈으로 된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끈이 두꺼워야 힘이 고르게 분산이 되기 때문에 어깨에 걸쳤을 때 그렇게 많이 무겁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거는 몇 개를 안 넣었는데도 엄청 무거운 에코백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끈이 얇아서예요. 끈이 얇아서 힘을 고르게 분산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무리가 다 어깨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메종키츠네 에코백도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닌데요. 거의 저는 이 그래픽 디자인이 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산 제품은 바로 카페키츠네에서 판매하고 있는 굿즈인데요. 지금은 한국에도 카페키츠네가 생겼기 때문에 거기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본 카페키츠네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가방보다는 이 카페키츠네 에코백 퀄리티가 훨씬 더 좋아요. 이건 좀 전체적으로 빳빳한 느낌이고요. 이 카페키츠네에서는 전부 다 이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 카페키츠네에서 이 컵도 샀었는데 이거랑 똑같은 로고예요. 이렇게 같은 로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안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이것도 굉장히 큰 사이즈라서 수납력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메종 키츠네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브랜드는 빔즈입니다. 빔즈는 일본에서 유명한 패션 편집샵이고요. 이렇게 빔즈 로고가 들어간 에코백이 3개가 있고요. 가장 시그니처 디자인은 바로 이렇게 빔즈 로고만 딱 박힌 에코백이에요. 이게 가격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기 때문에 일본에 가시면 꼭 이 에코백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딱 기본 디자인이어가지고 특히 여름에 들고 다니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빔즈 로고의 에코백을 보면 이 B 부분은 항상 이렇게 스티치가 박혀 있고요. 이 뒤에 EAMS는 그냥 일반 프린팅으로 박혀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한 3년 전인가에 샀던 건데 여기에는 이렇게 빔즈 로고가 박혀 있거든요. 이거는 작년에 사온 건데 이거는 이렇게 빔즈 로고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재질은 요 레인보우가 조금 더 빳빳한 느낌이에요. 여기 옆부분에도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꽤 많은 소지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책 같은 것도 넣어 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좀 더 흐물흐물한 재질의 에코백이고요. 끈은 이렇게 웨빙끈으로 다시 덧대어져 있어서 더욱 튼튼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빔즈 로고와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다른 그래픽 로고도 들어가 있어서 조금 다른 느낌을 주지요. 그리고 네 번째 브랜드는 마가렛 호웰입니다. 마가렛 호웰도 굉장히 다양한 에코백이 출시가 되어 있어서 한국에서 되게 인기가 많은 브랜드인데요. 짜잔, 저는 이런 기본 스타일의 에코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에코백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에코백인 것 같아요. 크기가 진짜 크기 때문에 수납력이 정말 최고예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아니면 짐이 많은 날에 정말 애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끈을 같은 천으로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심플하게 마가렛 호웰이라고 타이포그래픽만 딱 들어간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한국에서 구매를 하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일본 여행 가셨을 때 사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퀄리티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에코백 치고는 조금 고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있으면은 정말 잘 들고 다닐 만한 제품인데 그냥 이 마가렛 호웰 감성 때문에 사게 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노스페이스의 퍼플 라벨입니다. 이 노스페이스 퍼플 라벨은 일본 편집샵인 나나미카와 함께 전개하는 라인인데요. 기존의 노스페이스가 아웃도어 쪽에 조금 더 치중이 돼 있었다면 이 퍼플 라벨은 나나미카의 감성이 더해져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본에 가시면 꼭 이 퍼플 라벨을 경험해보시고 오시는데요. 저도 굉장히 추천해드리는 라인입니다. 전체적으로 긴 느낌의 에코백이고요. 이게 원단이 코드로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독특한 느낌을 줍니다. 디자인은 정말 심플하죠? 노스페이스 퍼플 라벨 로고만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요거는 박음질을 한 번 더 해줘가지고 쉽게 떨어지지 않도록 한 번 더 마감을 해줬어요. 이런 디테일이 되게 마음에 들고 이렇게 안감 같은 거를 보면은 되게 깔끔하게 마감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나 안주머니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정말 딱 심플한 디자인인데 사실 이 퍼플 라벨 로고 때문에 산 거긴 해요. 퍼플 라벨 로고 자체가 디자인이 된 그런 에코백이고요. 요거 하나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페쎄입니다. 짜란! 이렇게 아페쎄 로고가 박힌 에코백인데요. 이 아페쎄가 프랑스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 프랑스 국기를 상징하는 컬러를 사용해서 아페쎄 컬러를 다 다르게 그냥 같은 컬러로 들어간 것보다 훨씬 유니크하고 독특한 느낌이죠. 근데 요거는 사실 잡지 부록으로 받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창 그때 인기 있었던 그런 에코백입니다. 그냥 딱 잡지 부록 수준의 에코백이에요. 사실 이 아페쎄 로고가 다 한 제품이죠. 이 아이템도. 정말 딱 기본 디자인이라서 진짜 잘 들고 다녔던 에코백이에요. 그래서 이런 괜찮은 브랜드의 에코백 같은 것들이 잡지 부록으로 가끔씩 풀릴 때가 있으니까 항상 잘 체크를 해두셔야 됩니다. SJYP입니다. 이 SJYP는 스티브 제이 유니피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세컨 라인으로 나온 브랜드이고요. 핑크 컬러에 파란색 typo가 들어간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도 굉장히 커서 되게 실용적인 아이템이고요. 이렇게 뒷부분에는 typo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얇은 끈을 가진 에코백들은 맸을 때 조금 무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보면 비치는 원단이에요. 이런 비치는 원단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조금 저렴해 보인다는 의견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비치는 디자인도 여름에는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런 얇은 에코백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이렇게 둘 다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일단 SJYP는 컬러감이 되게 통통 튀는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저기 멀리서도 그냥 딱 보이는 디자인이고요. 요거는 진짜 여름에 티셔츠 입고 하나 포인트로 딱 들어주면 굉장히 쿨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이게 사은품인데 이걸 갖고 싶어서 약간 옷을 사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제품이죠. 요즘은 이런 핑크 컬러가 조금 흔해졌지만 이 에코백이 나올 당시에는 그렇게 흔하지 않았어가지고 핑크색 에코백으로 핫했던 제품이에요. 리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크로스로도 되고요. 여기를 들면 이렇게 짤막하게 tote로도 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에코백 하면 보통 어깨에 매는 디자인이 많잖아요. 근데 이런 크로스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되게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 리 로고 하나 딱 박힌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이 스티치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박혀 있어요. 그리고 이 원단도 좀 에코백에서 찾기 힘든 그런 원단을 사용했고 안쪽 부분에 마감한 것도 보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크로스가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셔도 괜찮은 아이템이니까 리가 아니더라도 이제 다른 브랜드에서 크로스백, 에코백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유니버셜 프로덕트입니다. 이것도 역시 tote로도 들 수 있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이것도 1ADK 잡지를 사면 주는 부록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부록치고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냅이 있어서 소지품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잠궈주는 장치도 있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유니버셜 프로덕트 로고가 딱 들어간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되게 넉넉해서 여행 갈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크로스 제품 하나 있으시면 되게 캐주얼하게 연출하기 좋습니다. 챔피온입니다. 짠! 이 챔피온은 이렇게 원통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되게 귀엽죠? 이 디자인 자체가 정말 유니크하기 때문에 패션 아이템으로 정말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끈이 등산용품에 잘 들어가는 디자인인데 그래서 조금 더 활동적인 느낌을 주고요. 안에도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배색 처리가 들어가 있고 챔피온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거 자체가 너무 얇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메고 다니는 게 불편하긴 해요. 그치만 맸을 때 되게 유니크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3만 원대로 저렴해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한국에도 챔피온 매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기존의 에코백 디자인 많으신 분들에게는 이런 스타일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소우소우입니다. 소우소우는 일본 교토에서 시작된 브랜드고요. 일본 전통 문화가 담긴 아이템들을 많이 생성해내고 특히 이렇게 다양한 그래픽이 인상적인 브랜드예요. 그리고 이게 약간 보자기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디자인도 되게 독특하지 않나요? 기존의 에코백과는 조금 다른 스타일의 디자인이죠. 가볍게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제품이고 특히 여름에 포인트로 들고 다니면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 모양 자체도 독특한데 그래픽도 독특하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묶어서 들고 다니는 제품인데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뭔가 쫑쫑쫑쫑 하고 걸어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노팅힐 마켓입니다. 영국의 포토벨로 마켓을 가면 이 노팅힐 에코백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관광 기념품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이 typo가 되게 감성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한국에서 되게 공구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그림이 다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그림 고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이렇게 맸을 때, 이렇게 맸을 때 느낌이 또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폭이 있어서 더 많은 양의 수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 노팅힐 에코백도 점점 퀄리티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을 때는 되게 엄청 흐물흐물거리는 재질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힘이 있는 재질을 사용했더라고요. 여행을 갔을 때 그 나라를 대표하는 에코백들이 있잖아요. 영국에는 노팅힐 에코백이라고 치면 일본에는 메종드 리퍼, 파리에는 멀시 에코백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미리 알아보시고 가시면 쇼핑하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그리고 그런 에코백들을 하나씩 모으는 재미가 있어요. 되게 기념품으로도 사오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선물하기도 좋은 제품이니까 영국에 가시면 이 에코백을 꼭 구매해보시길 바랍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에코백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은 좀 기본템에 이어서 좀 최대한 많은 에코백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같은 옷이지만 에코백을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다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에코백도 다양하게 가지고 있으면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 대한 피드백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